지금 결혼식 사회 보고 신랑 신부 옆에 두고 뭐 하는 거예요?
결혼 축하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구두를 신었습니다. 코트랑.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결혼식 사회 보러 가는 길입니다. 신사동 가는 길인데 조금 늦은 것 같아서 빨리 가보겠습니다. Let's go! 곧 시작됩니다. 너무 떨립니다. 잠시 후 신랑 원재식 군과 신부 김세영 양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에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정숙한 진행을 위하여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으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축사를 하는데 거의 마지막에 제가 삼행시를 할 거예요.
네네. 네. 삼행시요?
네.
네.
이거 내가 보여줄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할 거거든요.
마무리로 삼행시요?
네, 이제 이렇게 마무리, 남은 3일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그런 의미에서 마무리로 삼행시 하나 하려고 합니다.
네.
하객 여러분께서 마무리로 선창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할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사회자께서 이렇게 마무리를 호응할 수 있게끔 그래서 보면서 좀 멘트 좀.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원재식 군과 신부 김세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신랑 신부의 친구 홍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신랑 신부의 희노애락을 가장 가까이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을 가장 기뻐하는 한 사람으로서 여기 섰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두 사람을 있는 힘껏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남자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는 남자지만 신부에게는 언제나 예스맨인 남자. 신부를 위해 한강뷰 아파트를 계약한 남자. 이 시대의 사랑꾼 신랑 원재식 군을 불러보겠습니다. 신랑 입장! 그럼 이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가 될 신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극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며 메소드 연기를 펼치지만 일상이라는 무대에서는 늘 신랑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여자. 오늘 이 예식장을 깐느로 바꾸어 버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김세영 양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의 입장을 마치고 하객 여러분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 보셨군요. 그럼 신랑 신부 맞절.
제가 마무리로 삼행시 하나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 마무리 선창해 주시겠습니까?
자, 하나, 둘, 셋. 마!
마음 먹은 것은 무엇이든지 꼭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 리! 좋은 말씀해주신 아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행진만 앞두고 있는데요. 신랑 원재식 군 그리고 신부 김세영 양, 이제 이 두 사람이 영원히 함께 하려고 합니다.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과 아름다운 미래를 위하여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상으로 신랑 원재식 군과 신부 김세영 양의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랑 신부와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께 신랑 신부를 대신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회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사회 어땠나요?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사회 어땠어요?
오늘 사회 어땠니?
자, 우리 죄송하지만 맨
결혼식 맡기려고요.
<laughs> 둘이 하세요?
형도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하게 되면 꼭 도와줘.
해드릴게요. <laughs> 오늘 첫 사회 생각보다 잘 끝나서 재밌게 잘 하고 반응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호텔 뷔페에서 소주 한잔 시원하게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토요일이지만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 바이.
지금 결혼식 사회 보고 신랑 신부 옆에 두고 뭐 하는 거예요?
결혼 축하합니다. 더 있대, 더 있대, 두 알씩, 두 알씩.
다 두 알 들었어. 와, 진짜.
아, 나이스. 오늘 취하지 않을 겁니다. 채널 홍순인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소개 먼저 해주시고. 반갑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 홍순인 채널에 인사 한번.
아, 예, 안녕.
잘 나오나요?
반갑습니다. 예, 엄청 잘 나오네요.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만유인력 대표님.
원래 홍순 인간극장은 뭐예요?
아, 그거 접고 투자자와 편집자를 제가 영입하면서.
아, 접고. 아, 제대로네. 와, 홍순인 유튜브 화이팅!
맞아요. 핵노잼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민국입니다. 네.
지금 월 매출 얼마 정도 되시죠?
와. 여기서 까나요?
그냥 일단 까세요.
아, 이거.
일단 까. 연매출 200억! 오늘 이 술자리를 책임져 주실 분이 오셨습니다. 박수!
내 결혼이, 아니지. 여자친구도 없는데.
네, 200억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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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형. 아니.
바로 형이죠.
그집니다. 네. 축구 못하는 이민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민국이 반갑습니다. 민국 씨 오늘 저 사회 어땠어요?
아, 오늘 거의 돈 주고 부른 줄 알았어요.
좋습니다.
제 결혼식도 혹시 한번
오, 진짜? 진짜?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지만 결혼하면 나 사회로 쓸 거야.
근데 혹시 재혼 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초혼은 솔직히 조금 모르겠고 재혼 때
재혼 때, 오케이. 재혼 때 가겠습니다.
제가
약속.
계획이 철저한 남자라서.